안녕하세요. 해피홈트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본 자기개발 컨텐츠에서요. 성공한 그룹에게는 있고 그렇지 않은 그룹에게는 없는 것. 그것은 바로 time block이라는 거래요. 나만을 위해 온전하게 쓸 수 있는 블럭과 같은 그 시간을, 루틴을 만드는 게 우리의 일상에서 매우 중요한데요. 그래서 제가 지난 시간에 1시간짜리 요가 부인의 데일리 요가 루틴을 공유했습니다. 근데 1시간짜리 루틴을 지키다 보니까 조금 1시간이 버거울 경우들이 있을 거예요. 일정이 좀 빠듯한다든지 1시간을 다 채우기는 좀 어렵지만 나의 루틴은 확보하고 싶을 때. 그래서 오늘은 30분짜리 간결한 영상을 준비했어요. 하지만 이 30분 안에 우리 몸의 균형을 잡는 모든 것이 들어있으니까요. 시간이 조금 빠듯할 때는 오늘 영상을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해볼까요? 천천히 등허리를 바닥에 대고 누워봅니다. 먼저 온몸의 긴장감을 천천히 풀어냅니다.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긴장감을 서서히 풀어주고 들어오고 나가는 나의 호흡을 천천히 살펴봅니다. 자, 두 다리 가운데로 모아오셔서 두 팔 만세에서 위로 기지개 한번 쭉 뻗어서 숨 내쉽니다. 자, 편안한 방향으로 몸 돌려서 천천히 허리 세워 앉아줄게요. 손등을 무릎 위에 얹어두시고요. 엄지와 두 번째 손가락 동그랗게 만들고 손등 무릎 위에 턱끝은 내 몸 쪽으로 당겨옵니다. 자, 카팔라바티 호흡으로 시작할 건데요. 1, 2, 1, 2 이 정도의 속도로 20회씩 3번 가겠습니다. 숨을 가득 들이마시고 자연스러운 호흡, 부드러운 호흡. 다시 한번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다시 고요한 호흡. 허리를 길게 끌어올려서 숨 한번 다시 깊게 들이마십니다. 편안하고 고요한 호흡. 숨을 들이마시고 멈추고 길게 내쉬고 한 번 더 숨을 들이마시고 멈추고 내쉽니다. 자, 부드럽게 두 눈을 뜨면서 발의 위치 한번 바꿔주실게요. 자, 왼손은 그대로 동그랗게 인을 짓고요. 오른손 두 번째랑 세 번째 손가락 접어서 나디쇼다나 준비합니다. 오른쪽 콧구멍 막고요. 왼쪽으로 숨 들이마십니다. 네 번째 손가락으로 막고 오른쪽으로 내쉴게요. 오른쪽 숨 들어오고 막고 왼쪽으로 내쉬고 왼쪽 들어오고 막고 오른쪽으로 내쉽니다. 다시 오른쪽 들어오고 막고 왼쪽 내쉬고. 자, 한 서클만 더 갈게요. 왼쪽 들어오고 막고 오른쪽으로 내쉬고 오른쪽 들어오고 막고 왼쪽으로 내쉽니다. 천천히 오른손도 다시 무릎 위에 얹어두시고요. 잠시 고요한 호흡을 즐겨볼게요. 자, 부드럽게 두 눈을 뜨시고요. 이제 일어나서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제 매트에서 서서 수리아 나마스카라 두 세트 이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세트는 몸풀기 형식으로 가시면 돼요. 자, 두 발 가운데로 모아오고 양손을 가슴 앞에 모아줍니다. 들어갈게요. 숨 들이마십니다. Back bending. 내쉽니다. 아래로. 들이마시며 오른발 멀리, 가슴을 열어 하늘. 상체 숙여줍니다. 왼발을 오른발 옆에 붙일게요. 플랭크. 숨 내쉬며 무릎, 가슴, 턱, 발등, 바닥 들이마십니다. 뱀 자세. 내쉽니다. 견상 자세. 들이마시며 오른발 앞으로 가슴 열어 하늘. 왼발 앞으로 가져옵니다. 이마다리 가까워지고 들이마십니다. Back bending. 내쉬며 가슴 앞으로. 자, 숨 들이마시며 손 풀고 내쉬며 합장. 들이마시며 up. 내쉬며 아래로.
들이마십니다. 왼발 멀리 뒤로, 가슴 열어 하늘. 자, 상체 숙이며 오른발 뒤로 보낼게요. 플랭크. 숨 내쉽니다. 무릎, 가슴, 턱, 발등 바닥 들이마시며 뱀. 내쉽니다. 견상자세. 들이마시며 왼발 앞으로요. 가슴 열어 하늘. 상체 숙여주며 오른발 앞으로 편안하게 이마 다리 쪽으로. 양손 모아서 위로 내쉽니다. 가슴 앞으로. 자, 한 번 더 연결할게요. 들이마시며 손 풀고요. 내쉬며 합장, 들이마시며 up, 내쉬며 아래로. 들이마십니다. 오른발, 가슴 열어 하늘. 상체 숙여 왼발, 오른발 옆으로 플랭크. 숨 내쉽니다. 무릎, 가슴 턱, 발등 바닥 들이마시며 뱀. 내쉬며 견상. 들이마시며 오른발 앞으로, 가슴 열어 하늘. 왼발 앞으로 상체 편안하게 떨어뜨리고 들이마십니다. 두 손 하늘로 backbending. 내쉬며 가슴 앞으로. 들이마시며 손을 풀어주고 내쉬며 합장. 들이마시며 up. 내쉬며 down. 하. 들이마시며 왼발, 가슴 열어 하늘. 상체 숙여 오른발 뒤로 플랭크. 숨 내쉽니다. 무릎, 가슴, 턱, 발등 바닥 들이마시며 뱀. 내쉬며 견상. 후. 들이마시며 왼발 앞으로요. 가슴 열어 하늘. 상체 숙여주며 오른발 앞으로. 후. 들이마십니다. 양손 모아서 하늘로 내쉬며 가슴 앞으로. 손 편안하게 풀고 다리도 열어줍니다. 호흡.
천천히 등허리 매트 바닥 누워줄게요. 자, 처음에 시작했었을 때처럼 온몸을 바닥에 맡겨주세요. 동작을 통해 채워진 에너지가 땅을 타고 내 몸 구석구석으로 흘러들어갈 수 있도록 내 몸을 땅에게 맡겨주듯이 편안하게 호흡하고요. 두 다리를 가운데로 모아오시고요. 양손 허벅지 옆으로. 숨을 들이마시며 두 다리 천장 위로 할 수 있는 만큼 진행할게요. 들이마시며 엉덩이를 들어서 양손으로 허리 부분을 받치고요. 무릎을 접으면서 양 무릎을 천장 쪽을 향하게. 다리를 하나씩 위로 뻗어 올려서 어깨로 서기. 내 몸이 허락하는 범위 내에서 머물러주고 숨을 들이마시고요. 내쉬며 천천히 쟁기 자세로 넘겨줍니다. 천천히 할 수 있는 만큼 가능하신 분들은 양손 바닥에 깍지 껴서 내려놓으시고 무릎의 뒷면을 조금씩 열어내는 느낌으로요. 가능하신 분들은 발 바닥이 바닥에 닿는다는 느낌으로 눌러줍니다. 다시 양손 허리를 받쳐서 어깨로 서기. 가능하신 분들만 다리 하나씩 접어서 바닥으로 내려놓습니다. 다리 모양 자세 세뚜반다 아사나. 이제 양손은 깍지 끼셔서 바닥에 내려놓고 골반을 조금 더 끌어올리고 가슴도 위로, 턱끝은 쇄골 쪽으로 붙여줄게요. 네, 천천히 깍지를 풀어주시며 내쉬는 호흡에 등허리 하나씩 하나씩 내려옵니다.
자, 그대로 양손 뒤로 가져가서 아치 자세를 준비합니다. 손가락의 방향을 어깨 쪽으로 두고 양쪽 팔꿈치는 하늘 쪽으로 손가락으로 바닥 꾹 누르며 단계별로 갈게요. 들이마십니다. 엉덩이 들고 2단계 정수리 바닥. 가능하신 분들 3단계 손으로 발 밀면서 바닥 밀면서 얼굴 머리를 들어주세요. 내쉬며 내려오고 천천히 등허리도 바닥, 다리도 뻗어주고 팔도 아래로 내려옵니다. 후. 그대로 양 다리를 가운데로 모아오시고 양손 엉덩이 밑으로 마츠야사나 물고기 자세. 숨을 들이마십니다. 가슴 들어 올리고 내쉬며 정수리 바닥. 자, 가능하신 분들 발끝 당겨내 몸쪽으로 깊은 호흡 3번 갈게요. 들이마시고 내쉬며 천천히 내려와서 손 다 꺼내주시고 잠시 이완. 자, 편안한 방향으로 몸 떨어뜨리셔서 천천히 상체를 일으켜 세워서 두 다리 앞쪽으로 뻗어내서 단다아사나로 앉아줍니다. 자, 발 떨어뜨려서 발 뒤꿈치의 위치 정렬해 주시고요. 발끝 가볍게 하늘 위로 숨 들이마십니다. 양손 천장 위로 내쉬며 두 팔을 앞으로 쭉 밀어내듯이 내려가서 전굴 자세 호흡 3번.
양손 앞으로 밀어냅니다. 들이마시는 호흡에 천천히 올라와서 내쉬며 양쪽으로 원 그려 내려가고 그대로 그 손 뒤쪽으로 보내줍니다. 날개뼈가 모여지듯이 가슴을 열고요. 숨을 들이마십니다. 엉덩이 들고 발바닥 매트 바닥, 가능하다면 고개도 뒤로 내쉬며 내려오고 그대로 다리 내 몸 쪽으로 가져오시면서 배가슴 바닥으로 엎드려 누워줍니다. 양손 앞으로 편안하게 포개어두고 편안한 뺨 매트 바닥, 발끝에 긴장을 풀어줄게요. 천천히 턱끝 매트 바닥에 두시고요. 두 발 가운데로 모아옵니다. 양손 가슴 옆으로, 발꿈치 내 몸 쪽으로 발뒤꿈치 붙이고 시선 정면. 숨을 들이마십니다. 얼굴 들고 가슴 들고 치골은 바닥. 가능하신 분들만 고개 살짝 뒤로 넘겨 미간을 바라볼게요. 유지, 유지, 유지. 마지막 숨 들이마시고요. 내쉬며 천천히 내려갈게요. 자, 손 앞으로 포개어 주시고 아까랑 반대쪽 뺨 매트 바닥. 천천히 턱끝 다시 매트 바닥. 다리 사이는 골반 너비로 벌린 상태에서 두 무릎을 접어서 양손 뒤로 보내서 발, 발목, 발등 편안한 데를 잡아줍니다. 이마나 턱끝 매트 바닥 준비 호흡. 숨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는 호흡에 얼굴과 가슴을 들고요. 허벅지 길게 뻗어내면서 시선 미간 유지, 유지, up, up. 마지막 한 번 더 내쉬며 내려오고 양손 다시 풀어서 바닥에 반대쪽 뺨 매트 바닥.
심장 주변이 고요해져 올 때까지 기다려줍니다. 천천히 턱끝바닥, 양손 바닥 짚어내면서 엉덩이 들어 올려서 고양이 기지개 펴기 자세. 천천히 양손 내 몸 쪽으로 가져오셔서 상체 세워주시고요. 편안하게 엉덩이 떨어뜨려서 다리 앞쪽으로 뻗어주며 앉아줍니다. 가벼운 비틀기 자세로 척추 정돈할게요. 오른 무릎 접어 세워줍니다. 오른발을 왼허벅지 바깥쪽으로 가져가면서 가슴 열어요. 숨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기울이면서 반대쪽 바라보고 호흡하면서 내쉴 때마다 배꼽 안으로요. 들이마시며 돌아오고 자, 오른다리 앞으로 뻗고 반대쪽 왼무릎 접어 세워서 반대쪽에다가 넘겨주고 다시 한번 가슴 활짝 열고요. 숨 들이마셔요. 내쉬며 오른쪽 바닥으로 기울이고 시선은 왼쪽 어깨 너머. 호흡, 호흡. 들이마시며 돌아옵니다. 다리 앞으로 뻗었다가 무릎 접어서 안아주세요. 고개도 편안하게 떨어뜨립니다. 네, 이제 마지막 동작입니다. 일어나서 준비할게요. 자, 어깨 너비 정도로 편안하게 발 벌려주시고요. 양손을 천장 위로 기지개 펴듯이 위아래로 쭉쭉 늘리고요. 숨 내쉽니다. 아래로 내려갈게요. 후. 상체를 편안하게 떨어뜨려서 어깨와 목의 긴장감을 풀어주고 다리 뒷면을 마지막으로 스트레칭 해주듯이요. 들이마십니다. 양손 앞으로 밀어내면서 천천히 올라오셔서요. 옆으로 큰 원 그려 내려올게요.
자, 두 다리 어깨 너비 두 배로 널찍하게 벌려줄게요. 오른발 바깥쪽으로 열고 왼발 안으로 들어옵니다. 골반 정렬 삼각자세 갈게요. 숨 들이마시고요. 내쉬고. 자, 왼팔을 귀 옆으로 쭉 뻗쳐서 숨 들이마시고 내쉬며 그대로 몸을 기울여 내려갑니다. 시선은 하늘 쪽을 바라보면서요. 들이마시며 돌아오고. 자, 그대로 발의 위치만 바꿔볼게요. 왼발 옆으로 활짝, 오른발은 살짝 안으로 들어오고 골반은 정면. 숨 들이마시며 오른팔을 귀 옆으로 쭉 붙였다가요. 숨 들이마시고 내쉬며 서서히 몸을 밀어내려갑니다. 끝까지 시선은 하늘 쪽을 볼게요. 들이마시며 돌아옵니다. 자, 발 풀어주시고요. 발 지그재그로 편안하게 가져올게요. 어깨 한번 들썩, 한 번 더 들썩. 자, 이제 편안하게 등허리 바닥에 대고 누울게요. 아이고, 편안하게 등허리 바닥에 대고요. 팔다리 편안하게 뻗어냅니다. 고개 좌우로 왔다 갔다 움직여주고 팔도 손도 툴툴툴툴 털어주면서 자, 편안하게 바닥에 몸을 맡겨줍니다. 움직임을 통해 채워진 에너지의 흐름이 온 몸을 타고 내 몸으로 흡수될 수 있도록 편안한 이완을 즐겨볼게요. 주무시기 전이라면 이대로 잠에 들어도 좋습니다. 오늘도 하루의 루틴을 잘 해내셨어요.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